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래. 어, 청솔리. 아, 어, 어, 표지판대로 온 거 맞는데 이게 길이 왜 이래? 아우, 똥 매려. 아우, 아우, 똥 매려 죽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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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그래? 이 똥이 이게 아주 좋은 걸음이 된다고 이게. 뭐야 이거? 아니 뭐, 아니 이게 이게 아무데나 이렇게 지뢰가 있어도 되는 건가 이게? 이, 이 지뢰를 밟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를 이 표지판을 어디다가 씨발 좀 박아놓든지 하지. 이거 학생들도 오가다 이거 밟으면 이게 이게 뭐, 참. 잠깐만, 이거 뛰면 안 되는 거잖아 발을. 아, 참. 아 이게 어디야 이거 씨발. 여보! 어이구 이거 뭐 오지네 오지. 아, 여기요! 사람 살려주세요! 사람이 지뢰를 밟고 있습니다! 사람 살려주세요!
정말 갈라 그랬는데 진짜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정말 갈라 그랬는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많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너무 배가 고픕니다. 하나님, 저에게 오늘 하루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면 제가 진짜 앞으로. 아니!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아. 먹어야 산다. 로빈슨 크루소도 버텼는데 뭐 죽게 하겠어. 아우, 다리 아파. 뭐야? 누구야? 사람 살려! 여기요! 잠깐만! 제가 못 움직여서 그래요! 아, 잠깐만! 저, 그거 부스럭거렸잖아! 여기요! 나 다 들었어! 나 그거 부스럭거린 거 닭이잖아! 야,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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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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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현이. 아, 그 새끼 지금 뭐하나, 씨. 우철이 새끼, 우철이 새끼. 아버지 죄송합니다. 자전거에 자빠뜨려갖고 새끼 팔 부러졌었는데. 못난 아들이 돼가지고 연락 한번 못하고 사네. 엄마 미안해. 아버지. 근데 도박 좀 끊으세요. 도박은 손모가지를 부러뜨려도 안 된대. 내 김치 아저씨랑 도박하지 말라고 말라고 했는데 집 다 팔아먹고 어머니 집 나가고 도박을 안 하게 아주 여기 와서 지뢰를 밟고 있어야 돼. 내가 아버지만 생각하고 아주 그냥 가슴이 저 내가. 아유, 아버지! 우철아 미안하다. 보고 싶어요.
어. 어. 에. 저기요. 어. 저 사람 좀 살려주세요. 어. 제가 지뢰를 밟고 있어서 그래요. 어. 저기요. 몇 날 며칠이 지났는데 인간 그림자도 안 보이고 이러다 뒤지면 시, 시, 시체도 못 찾을 거야. 지랄 맞게 지뢰는 밟아갖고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나면 내 지뢰로 태어날 거야. 유서까지 쓴 마당에 남자답게 발 한번 떼고 죽자! 장군아 가자! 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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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자! 하나! 둘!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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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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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집어! 어, 뒤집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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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래? 뭐야? 안 터져. 안, 안. 왜 안 터져? 터져야지! 내가 이걸 며칠 동안 밟고 있어. 왜 안 터져야지? 왜? 왜? 여기요! 여기 잠깐만 사람 살려! 여기 사람 있어요! 아, 여기요! 사람 살려! 잠깐만 사람 살려! 아, 아, 사람!
너 간첩이지?
아닙니다. 저, 저 선생님입니다. 정말입니다.
야, 그럼 이건 다 뭐냐?
아, 마을에 하도 오지에 있다고 해서 제가 혹시 몰라 챙겨왔습니다.
이 새끼가 이게 우리 바본 줄 아나? 너 그럼 책은 어디 있어?
그게 똥 닦고 비행기 날리고
나쁜 새끼야! 야! 야! 아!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충성! 이놈이야? 이 새끼! 야, 이 새끼 이거 딱 보기에도 가져갈 새끼네, 그지? 네, 저도 생긴 거 보고 잡았습니다. 야! 너 고생했어, 고생했어! 너 지금 걱정하지 마! 이번 휴가 때 헬기 타고 왔다! 감사합니다! 야, 이 새끼.
충성!
너 뭐야?
신원조회 결과 나왔는데 말입니다.
야, 간첩 맞대지?
그, 그게...